들어서 천천히 천천히 오른손 잡고 잡고 그대로. 자, 겨드랑이 껴주고 그대로 겨드랑이 껴고 천천히. 자, 여기에 길어져요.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하면서 몸 세포 하나하나를 깨우시길 바랍니다. 실질적으로 오른쪽 어깨가 다운이 되면서 엎어치는 동작이 안 나올 거고, 자연스러운 체중 이동 그리고 골반 턴 회전까지도 완벽하게 될 겁니다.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마시고 제가 하라는 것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골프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박하림 프로는 KS 오토플랜과 함께합니다. 신차 장기 렌트, 리스는 KS 오토플랜과 함께. 안녕하세요, 박하림 프로입니다. 항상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드라이버의 정타와 함께 비거리를 늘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정타 플러스 장타 레슨까지. 자, 오늘은 다른 거 다 머리 아프니까 다 집어치우고 딱 요것만 생각을 하세요. 오른손은 드라이버 헤드 페이스와 동일하다. 어떤 얘기냐면, 오른손으로 드라이버를 이렇게 딱 잡았을 때 다운스윙 때 오른손 손바닥이 정면으로 내려와서 임팩트 직전에 힌지가 유지되면서 요렇게 오른손 손바닥과 이 드라이버의 헤드 페이스는 동일하게 움직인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추어의 스윙을 정말 미친 듯이 연구하고 많은 케이스를 보면서 드라이버가 안 맞는 가장 큰 이유는 이런 동작, 이걸 우리가 캐스팅이라 그러죠. 이 손목이 풀리는 캐스팅이란 말이에요. 캐스팅 하지 마세요. 손목 잡고 손목 쓰지 마시고 힌지 유지하고 치세요 라고 얘기해. 하지만 저는 다르죠. 그냥 하세요. 저는 이런 말 하지 않습니다. 어떤 느낌으로 치면 여러분들이 힌지를 유지하고 헤드 페이스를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지 저는 그 방법을 알려주고 과정을 알려주는 사람이죠. 너무 간단합니다. 그냥 한 번만 따라 하시면 돼요. 제가 오늘 시작하면서 뭐라 그랬습니까? 오른손 손바닥과 헤드 페이스는 항상 일정하게 동일하게 움직인다. 아이언 잡아도 되고 웨지 잡아도 되고 드라이버 잡아도 돼요. 하지만 우리는 드라이버를 잘 치는 게 좋으니까 딱 들어서 보세요. 백스윙을 드세요. 백스윙을 딱 들었을 때 딱 요 부분만 느껴. 요 부분. 힌지 부분만 딱 느끼시고 잘 보세요. 그대로 내려와. 어드레스를 한 상태로 헤드를 쭉 당겨와서 오른손을 이렇게 잡는 거야. 그럼 왼쪽 겨드랑이 쪽에다가 샤프트가 딱 꽂힙니다. 왼손은 살짝 대든가 이렇게 닫아도 되고, 백스윙을 이렇게 들어보세요.
백스윙을 이렇게 들면 제가 항상 얘기하는 디귿자, 힌지가 유지된 상태가 나오고, 여기서부터 중요해. 여러분, 이렇게 나가면 오른쪽 어깨가 덮어치면서 공이 안 맞겠죠. 그러니까 오른손으로 이렇게 드는 상태도 여기서 가볍게 들고 백스윙을 든 다음에 오른쪽 어깨가 수직 낙하를 하면서 딱 나오면 살짝 열려있는 느낌에서 몸통의 회전이 되면 보세요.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해요. 수직 낙하를 하고 우리가 인에서 아웃으로 가야 되잖아. 우측에서 보면 우측으로 내려와서 수직 낙하를 하고 인에서 아웃으로 나가면서 헤드 페이스가 정확하게 일직선으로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쭉 나가면 오른쪽 어깨가 앞으로 치고 나가면서 어떤 느낌을 받으시냐면 스윙을 했을 때 여기서 대부분 막히거든. 오른쪽 팔꿈치가 막히기 때문에 지금처럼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치는 거야. 짧게 잡는다. 여기 막혔어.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치는 거야. 그러니까 정타도 안 나고 비거리도 안 나. 왜냐하면 짧아졌잖아. 이걸 길게 치려면 쭉 나가서 이렇게 쳐야지. 이렇게. 이렇게 쳐야지. 요 동작을 어드레스 딱 잡고 그대로 끌고 와서 여기 헤드 페이스 끝에 이렇게 오른손 이렇게 잡고 겨드랑이에 꽂은 다음에 요런 느낌을 치는 거야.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을 치면 봐봐. 큼직큼직하게 아크도 크면서 헤드 페이스의 컨트롤, 그리고 힌지가 유지되고, 여기서 보세요. 이렇게 꺾이지 않잖아. 이렇게 꺾이지 않아. 근데 대부분 요걸 길게 잡으면 이렇게 풀린단 말이에요. 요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걸 못 치는 거니까 이렇게 잡으면 꺾을 수가 없어. 이거를 이렇게 잡고. 그러면 여러분들의 손목에 대한 느낌이 확실하게 오고, 다운스윙 때 우리가 힘을 급하게 쓰면 엎어친다. 이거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니에요. 본능적으로 사람은 이쪽으로 힘을 쓰기가 편해. 뒤쪽으로 써야 된다. 더 디테일한 <laughs> 내용은 학습 프로그램을 보시면 완벽하게 도움되니까 깨알 홍보, 네, 구글이 선택한 남자 학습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들어서 여러분들이 딱 들어서 이런 느낌을 치는 거야. 그래서 여기 잡고 손목만 잡았을 때 임팩트 포지션, 이 손목이 봐봐, 이렇게 안 풀려 있잖아. 이렇게 안 돌아가 있잖아. 그냥 이런 느낌으로 디귿을 해서 펭귄을 하고 그대로 내려온 상태로 그대로 올라간다. 펭귄, 아이언맨, 디귿. 나와서 다시 아이언맨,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제가 이걸 예전부터 얼마나 얘기했습니까? 이 사이판 라오라오베이 이런 데 오면 시원하게 드라이버를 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딱 들은 상태에서 들어가지고 그대로 내려. 그대로 내리면 오른쪽 팔꿈치가 지나가면서 막히지가 않지. 손목은 힌지는 유지가 돼 있다는 거. 이 상태에서 더 중요한 건 쭉 쭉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으로 보낸다는 거죠. 이 동작 같은 경우 제가 쉽게 설명해 줄게요. 자, 공을 한번 제가 던져 볼게요. 백스윙을 들었을 때 여기다가 이렇게 던지는 사람은 없지. 여기다 이렇게 던지면 어떻게 돼요? 공이 그냥 바닥으로 꼬꾸라지는 거잖아. 이렇게 꼬꾸라지는 거 아니야. 그치? 공을 똑바로 잘 던지려면 헤드를 잡던 공을 잡던 백스윙을 들어서 그대로 와서 오른쪽 팔꿈치가 내 몸 앞을 지나간 다음에 여기서 놔주면서 어깨가 치고 일어나면서 똑바로 된다. 그냥 원리예요. 잘 보세요. 오른쪽 어깨가 아래로 떨어지고 이렇게 던지진 않겠죠. 나는 절로 던져야 되니까. 아래로 내려와서 던질 때까지 힌지는 유지되어 있고 놓으면서 어깨가 서면서 탁 로테이션이 되는 거지. 제가 공을 한번 천천히 한번 던져 볼게요. 요렇게 던질 거예요. 자, 팔꿈치가 잘 빠져나가죠. 들어서 자, 똑바로 가잖아. 제가 한번 더 던져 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던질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러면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과 몸이 반듯하게 되면서 되죠. 근데 대부분 공을 잘못 던지고 잘못 되는 사람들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서 공을 똑바로 보내자고 이런 느낌의 스윙을 하는 거지. 골프 참 어렵잖아요. 이러면 다시 한번 보여주지만 백스윙을 들어서 이렇게 되면서 몸이 반듯해진다. 그렇지? 보세요. 이렇게 들어서 몸이 반듯해진다. 이렇게만 칠 수 있다면 여러분들 골프를 너무 쉽게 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지금은 이해 영역이고 몸으로 익혀야 되잖아. 들어요. 백스윙, 오른손, 헤드 face, 들어와요. Head face, square, square. 이때 오른쪽 무릎 살짝 넣어주면 좋아요. 오른쪽 무릎 살짝 넣어주면 좋고, 이 상태에서 쭉 일자, 일자. 이때 오른팔이 쭉 펴지면서 이쪽을 보여드리자면 오른쪽 손목이 이렇게 유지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손목이 꺾여 있으면 헤드 페이스는 돌아가요. 그러니까 그대로 와서 헤드 페이스가 그대로 와서 이렇게 들어가서 딱 잡으면 헤드 페이스는 내 몸 기준 앞이라는 건 공의 라인이 있으면 공이랑 똑같은 라인의 선상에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몸의 세포 하나 하나에다가 새겨야 된다는 거예요. 공 많이 치는 것보다 세포 하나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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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쭉. 그러면 골반 회전, 몸통 회전까지 좋아지고 천천히 천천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고, 오른손의 느낌, 채가 없다 그래도 평소에 이런 느낌으로 하신 다음에 실제 필드로 오거나 연습장을 왔을 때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면 항상 제가 얘기했지만 100%로 치지 마시고 들어서 천천히 천천히 오른손 잡고 잡고 그대로. 자, 겨드랑이 껴주고 그대로. 겨드랑이 껴고 천천히. 자, 여기에 길어져요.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하면서 몸 세포 하나하나를 깨우시길 바랍니다. 실질적으로 오른쪽 어깨가 다운이 되면서 엎어치는 동작이 안 나올 거고, 자연스러운 체중 이동 그리고 골반 턴 회전까지도 완벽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보시면 천천히 오른손의 느낌, 오른손과 헤드 페이스가 같이, 오른손과 헤드 페이스가 같이, 오른손과 헤드 페이스가 같이, 그러면 쫙 똑바로. 그럼 제가 한번 살살 쳐볼게요. 오른손과 헤드 페이스가 똑바로. 자, 그러면 완벽하게 똑바로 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드라이버가 가장 쉬운 클럽이 될 겁니다. 잡아놓고 오른손과 똑바로, 오른손이 헤드 페이스와 정확하게 똑바로, 오른손이 헤드 페이스와 정확하게 똑바로 천천히 하시고, 요 정도의 느낌과 오른손의 느낌을 잡았다면 스피드를 올려가면서 오른손과 헤드 페이스가 정확하게 똑바로. 그러면 공이 스타트가 완벽하게 똑바로 가죠. 지금 같은 경우는 완벽한 회전이 아니기 때문에 가다가 살짝 페이드가 걸렸지만 풀스윙으로 가서는 오른쪽 어깨가 쭉 빠져나가고 오른손이 더 앞에 있는 현상을 일어난 다음에 몸통의 회전까지 가면 살짝 페이드가 아니라 똑바로나 드로우가 걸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정말로 천천히 오른손과 헤드 페이스, 드라이버 헤드 페이스와 오른손이 정확하게 똑바로 다니시고 스피드를 익숙하게 만든 다음에 치신다면 정타와 함께 장타, 미친 비거리까지 나올 겁니다. 조금 더 제가 회전을 요 정도까지 해볼게요. 여기까지 아니라. 자, 그러면 여기서도 오른손과 헤드 페이스가 정확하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잘 보세요. 자, 보세요. 조금 전에는 회전이 적었기 때문에 똑바로 출발을 했지만 페이드가 걸렸지만 지금은 살짝 드로우가 걸렸죠. 여기서도 오른손과 헤드 페이스를 정확하게 맞추는 연습을 하신다면 구간 구간마다 손목이 풀린다거나 이런 현상이 일어나지가 않기 때문에 드라이버가 가장 쉬웠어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른손과 오른손 헤드 페이스가 정답. 여기서도 보시면 피니쉬를 잡으면 오른손과 헤드 페이스가 정확하게 맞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래서 풀스윙까지 한번 쳐보겠습니다.
오른손과 오른손 헤드 페이스가 정확하게 똑바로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여기서도 그대로 오면. 근데 만약에 이렇게 되면 <laughs> 꼬꾸라지는 볼이 나온다. 제가 설명을 드리고 구간 구간 끊어서 연습하는 것까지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잡고 보세요. 계속 이렇게 하세요. 계속 이것만 계속해. 이게 길지? 아이언 갖고 해도 되고 웨지 갖고 해도 돼. 동일합니다. 힌지가 유지돼서 오른손이 나가면 그냥 골프는 정타와 함께 장타, 미친 비거리. 여러분들의 골프가 너무 쉬워질 겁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레슨으로 보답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는 박하림 프로가 되겠고요. 이렇게 하면 몸 아프지 않게 여러분들도 골프를 100세까지 너무 편안하게 치실 수 있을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이상 사이판 라우라웨이에서 박하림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박하림 프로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오직 멤버십 회원들만 시청할 수 있는 레슨 영상은 물론 멤버십 전용 온라인 레슨으로 직접 스윙을 진단해 드리는 맞춤 레슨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진행될 오프라인 이벤트, 골프 대회, 사은품 등 다양한 혜택도 함께 하실 수 있어요. 강요는 아닙니다. 하지만 가입하시면 꽤 괜찮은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